안녕하세요. 예, 바람돌입니다. 아, 일주일이 후딱 지나갔네요. 아, 여러 가지를 많이 했어요. 이번 주에, 지나간 주에도. 아, 뒤에 보면 철쭉이 보이시죠? 그 철쭉꽃이 엄마가 심어 놓은 건데 아주 이쁘게 피었답니다. 아, 그 이번 주에 한 거랑 이렇게 바람궁 이렇게 바뀐 모습, 이렇게 이제 식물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뭐 다른 물리적으로는 뭐 많이 안 바뀌었고, 아, 요거를 소개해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이십삼 일 날, 어, 모종을 좀 많이 샀어요. 어, 좀 더 늦게 하려고 하다가 일기예보를 보니까 그렇게 춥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눔도 할까 해서 좀 많이 샀어요. 이렇게 참외 열 포기, 수박 조금 작은 거 애플 수박이라고 하죠. 열 개, 그 다음에 오이고추 열여섯 개, 여주 여덟 개, 가지 열 개, 그 다음에 흑 방울토마토 여섯 개, 대추 방울토마토 빨간 걸로 열 개, 오이 열 개, 그 다음에 퍼플 파프리카 여섯 개, 이렇게 해서 총 칠만 사천 원어치를 제가 구입을 했는데, 아직 이제 고구마는 조금 이른 것 같아서, 어, 안 샀어요. 어, 고구마는 이제 물어보니까 다 비슷한데, 꿀 고구마, 밤 고구마, 호박 고구마 한 단에, 한 단에 백 개씩 묶여 있는데 팔천 원 하더라고요. 예, 그거는 한번 다음 주나 뭐 이렇게 한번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바람궁 거의 입구인데요. 원두막 옆인데, 이게 부용을 친구네 집에서 얻어와서 그 하루 반 정도 이렇게 불렸다가 이쪽에 심어봤어요. 이렇게 부용이 키가 어느 정도 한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오십 이 정도 되는데 무궁화 꽃이랑 비슷하죠? 아주 이쁘죠? 이쪽에 이제 무궁화는 이렇게 잎이 파릇파릇하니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잔디, 꽃잔디죠? 꽃잔디는 지금도 이렇게 아주 이쁘답니다. 자태를 뽐내고 있고요. 이쪽에 냇가 옆쪽으로는 이제 코스모스를 심었는데 너무 떼금떼금 났어요. 오늘 아침에 조금 풀을 매다가 너무 맥이 빠졌습니다. 코스모스가 좀 많이 나야 되는데, 그래서 코스모스 씨앗을 이천 잎을 새로 신청을 했어요. 그 새로 뿌려야지, 그러니까 풀도 덜 나고 코스모스가 또 막 우거져야 멋있잖아요. 그래서 코스모스를 더 추가를 했고요. 이쪽에 뭐를 심을까 생각하다가 단지를 두 개 더 지금 묻어만 놨습니다. 묻어만 놓은 상황이고, 이쪽에는 뭐 장, 지난주하고 좀 비슷합니다. 그래도 물을 저녁마다 주어가지고 아주 조금씩 살아나죠. 어, 식물들이 살아나고 있고, 어, 여기도 보면 막 열매가 이제 꽃이 지고 열매가 막 달렸죠. 열매가 달려 있고요. 이쪽에 보면 셀릭스가 잎이 제법 났습니다. 아주 잘 살았어요, 전부 다. 어, 셀릭스 기대가 되고요. 이쪽에 남천은 많이 가물어 가지고 몇 개는 좀 시들시들해졌습니다. 야, 이거는 이제 포도나무인데 싹이 많이 올라왔죠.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여기 얼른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이쪽에 도라지를 이제 삼 년 된 거를 이식을 했는데 이쪽하고 이쪽하고 두 군데 많이 났죠, 싹이. 어, 도라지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라지가 물도 많이 안 줬는데 이렇게 뿌리가 있으니까 생명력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구름 정원에는 꽃을, 씨를 엄청 여러 가지를 뿌렸거든요. 여기는 홍화를 뿌린 것 같고, 근데 홍화는 좀 난 것 같고요. 나머지는 풀만 좀 보이고요. 이게 물을 계속 주는데도 지금 잘 안 나고 있고요. 이 구름 정원 옆에 이쪽에 또 하나를 이렇게 조그만하게 만들었습니다. 어, 집사람이 접시꽃, 빨간 접시꽃이죠. 그걸 좀 많이 심으라고 해서 그냥 이쪽에 돌로 이렇게 무더기를 쌓고 이쪽에다가 어, 금요일날, 지난 금요일날 이렇게 심었습니다. 기대를 해 봐야죠. 예, 이 옆에 밭으로 왔는데 지금 이제 감자를 세 골을 심었는데 지금 보이는 이 골은 이제 홍감자를 심었어요. 이 하얀 감자보다 늦게 심었는데 이 홍감자는 거의 다 나왔어요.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대부분 나왔는데 이쪽 하얀 감자는 아, 파보니까 이게 몇 개만 살아있고 나머지는 거의 안 났거든요. 그러니까 감자가 썩었더라고요. 그래서 애석하게도 어, 여기를 고구마를 심을까 어쩔까 하다가 그냥 홍감자를 인터넷에서 주문해서 다시 심었습니다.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꼭 나눔하고 싶은데, 아, 여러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이렇게 호수를 이렇게 쭉 연결을, 이게 한 팔십 미터 정도 <laughs> 되는데요. 어, 연결을 해서 막 아침 저녁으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이번에 칠만 사천 원어치 모종 산 거를 쭉 심었습니다. 이쪽 앞으로는 이제 이게 오이, 오이 심고 이게 여주. 여주는 간격을 아, 일 미터 이상 띄워야죠. 여주는. 오이도 어느 정도는 띄워야 되는데 여주는 번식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어, 그래서 여주는 좀 띄워서 이렇게 심었고요. 이게 아마 오이고추이고요. 오이고추를 꽤 많이 심었습니다. 열다섯 포기. 이게 이제 가지, 가지도 열 포기나 심었기 때문에, 어, 수확이 상당히 많이 될 것 같고, 얘가 이제 그 파프리카, 퍼플 파프리카 묘목이고요. 어, 이쪽에 이제 토마토, 토마토 두 종류 심었는데 어느 게 어느 건지 구분은 잘 안 가네요. 어, 이렇게 심었고, 이쪽에는 아마 그 양배, 방울 양배추인가 그거를 심었어요. 꽤 많이 심었거든요. 이게 지금은 아, 나온 것도 있네요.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것도 있는데, 아, 이거를 꽤 많이 심어서 이것도 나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 생각으로는 꾸러미 나눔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지금 이쪽 부분이 옥수수 심었는데 옥수수가 거의 다 나왔죠. 이게 한 알씩 심었거든요. 옥수수는 한 알씩 심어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까만 천을 너무 늦게 걷어 가지고 막 우-, 위로 삐죽삐죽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걷었더니 몇 개는 이렇게 막 잘라졌어요. 안타깝게도. 어, 그리고 이쪽 지금 덮어놓은 부분은 옥수수를 열을 지난 다음에, 먼저 옥수수보다 열을 지난 다음에 이제 심었고요. 그 상추 보시면 이제 먹을만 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쭉쭉 크고 있습니다. 예, 상추입니다. 앵두나무가 저희가 네 그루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지금 막 흔들리는데 앵두가 보이시나요 혹시? 꽃이 진지 진짜 지난주에 졌는데 이렇게 앵두가 열렸습니다. 참 신비하죠? 근데 안타까운 사연도 있습니다. 이쪽 앵두나무는 꽃이 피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랐습니다. 꽃이 다. 아, 애석합니다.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오래됐는데 칠, 팔 년 된 앵두나무인데 알도 크고 애석하게도 살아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블루베리는 꽃이 화려하지는 않는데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그래도 전지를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그 좀 기대가 됩니다. 이쪽 복숭아 나무는 이제 꽃이 다 졌습니다. 거의 꽃이 져서 지금 꽃이 진 것은 제가 잎이 나고 그래서 완전히 지면 이제 모두 싹을 한번 이렇게 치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 잎이 다 진 것들은 이렇게 살구라든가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모두 싹을 한 번씩 뿌렸습니다. 이쪽에 아로니아인데 아로니아도 뭐 꽃이 엄청 이쁘지는 않은데요. 이리 와 보세요. 엄청 이쁘지는 않죠. 그런데 아로니아는 참 기특한 게 특별히 관리를 안 해도 <laughs> 이 녀석들이 너무 무럭무럭 이렇게 잘 자랍니다. 예. 이쪽은 이제 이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는데 저희는 이제 뭐 까죽나무 그러거든요. 이거 이제 부침개 해 먹으면 아주 맛있거든요. 향이. 부침개 해 먹어도 되고 그냥 따서 초고추장 찍어 먹어도 예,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것은 엄나무인데 엄나무 순도 요즘 이제 먹을 철이죠. 어, 엄나무 순도 아주 맛있고요. 아, 이 지나갈 뻔했네요. 모과꽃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나 모르겠는데, 아, 연분홍 꽃이 이제 이거 심은 지 몇 년 됐나요? 좀 됐는데 처음으로 피었습니다. 많이 피지는 않았는데 한 열 송이 정도 피었네요. 예, 모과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쪽은 뽕나무가 좀 큰 게 있는데 이 뽕나무가 잎이 조금 나왔습니다. 한 오 일, 육 일 정도 지나면 이 뽕나무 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 꽃은 아시나요? 이게 처음에 막 피어날 때는, 몽우리 질 때는 이게 이제 약간 분홍색 빛을 띠다가, 여기 분홍색 빛이 조금 보이시죠? 보이다가 활짝 피면 이렇게 하얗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사과꽃인데 사과꽃이 이렇게 많이 핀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엄청 많이 폈습니다. 저기 형님이 전지를 해서 그런지 전문가가 이렇게 아주 활짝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쁘죠? 이제 여기 이제 어머니가 수-, 수목장을 말씀하셨는데 아쉬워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봉분했는데 영산홍하고 철쭉하고 이렇게 제 동생이 심어가지고 이렇게 이쁩니다. 아, 예, 요것도 이제 꽃이 피려고 하는데요. 아, 이게 이름이 갑자기 <laughs> 나중에 자막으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영상 되겠네요. 아, 이게 살구입니다. 살구. 지난주에는 진짜 조그만 했는데 지난주가 만약에 세네 살이라 그러면 지금은 거의 초등학교 수준, 초등학생 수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참 신기하고 빨리 익었으면 좋겠습니다. 살구 맛을 볼 수 있게. 어, 여러분들도 여러분 삶도 이렇게 나날이 영글어 가시고 기대가 되는 그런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숭아꽃은 대부분 지었, 졌습니다. 아, 복숭아 열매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